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주님의 사랑. 때를 따라 도와주시는 주님이 있습니다. 울고 있는 나에게, 지친 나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습니다. 사랑하면 보입니다. 사랑하면 당신의 외로움이 보입니다. 사랑하면 보입니다. 믿음이 변하여 사랑받고 싶은 연약한 당신이 보입니다. 이때가 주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기에 주님께 감사합니다.